안녕하세요. 빛을담은교회 이정훈 목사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또 한 주간 우리가 승리하는 귀한 삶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축복하겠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요한복음 십오 장에 있는 말씀이고요. 어, 우리가 계속 말씀을 드렸지만 하나님은 농부시고 예수님은 포도나무시고 그리고 우리는 가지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런 가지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건 뭐냐면 너희가 많은 열매를 맺어서 그 열매 맺는 삶이 하나님의 영광이 되고 또한 그런 삶을 사는 우리들이 주님의 제자가 된다고 말씀을 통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자, 그러면 우리가 실질적으로 아주 구체적으로 좀 그런, 어, 풍성한 열매라는 것이 무엇일까? 물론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요한복음 십오 장에 있는 이 포도나무의 비유를 통해서 가지로서 맺을 수 있는 풍성한 열매가 무엇일까? 우리가 영적으로 그걸 좀 우리 오늘 보려고 합니다. 어, 결론적으로 말한다면 가지가 할 수 있는 일은 뭘까요, 여러분? 가지를 자세히 보시면 가지에 가지가 나오고 열매 맺고 뭐 꽃잎이 피고 그런 상황들 잘 보시면 여러분, 처음 난 가지는요 항상 밑에서 존재합니다. 처음 난 가지가 맨 위로 올라가진 않죠. 그러면 그 나무는 쓰러지고 말 거예요. 그러니까 포도나무의 가지로서 항상 밑가지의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역할, 그리고 새로 나온 것들이 위로 더 잘 자라갈 수 있도록 밑에서 이렇게 뭔가 도와주는 그런 역할, 그것이 바로 풍성한 열매고, 그것이 성경이 뭐라고 말을 하고 있냐면은 서로 사랑이라고 말씀을 하고 계세요. 오늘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과 십칠 절 말씀인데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구-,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내가 이것을 너에게 명함은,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려고 명령한 이유는 뭐냐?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기 위해서다. 그러니까 우리가 밑가지의 역할을, 가지로서 밑가지의 역할로 새로 나오는 잎들이, 가지들이 잘 자랄 수 있도록 밑가지의 역할을 해주는 이유가 뭐냐? 서로 사랑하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수많은 명, 그 계명들을 말씀해 주셨는데 그를 함축하고 함축해서 딱 한 문장으로 말한다면 서로 사랑이에요. 이 서로 사랑에 대해서, 어, 바울도 뭐 사랑의 정의를 내렸죠. 사랑은 오래 참고 온유하며 이런 걸 했잖아요. 베드로도, 어, 죄, 사랑이 모든 죄를, 허물을 덮는다고 말을 했어요.
그러니까는 오늘 요한복음 십오 장에서는 사랑은 밑가지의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서로 사랑이라는 것은 우리 교회 안에 새로운 성도들 옵니다. 어, 상처받은 사람들 옵니다. 그럼 기존에 있던 성도들이 있잖아요. 그 성도들이 자리를 내줘야 되는 거죠. 그들이 교회 안에 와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그 기존에 있던 성도들이 밑가지의 역할로 그들을 배려해주고 도와주는 것. 그러니까 그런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형상이 만들어지는, 이게 정말 좋은 교회라는 거죠. 좋은 교회가 뭐 건물도 멋있고 프로그램도 좋고 어, 목사님 설교도 좋고 좋은 교회죠. 근데 정말 정말 좋은 교회는 그 안에 있는 성도들이 밑가지의 역할을 잘해서 새로 오는 성도들을 배려해주고 잘 성장할 수 있도록 그 자리를 마련해주는, 서로 사랑해주는 그런 교회가 정말 더 참 좋은 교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한 가지 어, 또 질문해보고 싶은 것은, 우리가 이런 서로 사랑이라는 것을 교회에서 보면은요, 다 잘하세요. 아니, 어느 누가 새로운 성도가 들어왔는데 그 성도를 막 내치고, 어, 우리 자리 안 내주겠다고 똘똘 뭉쳐서 이렇게 뭔가 왕따시키는 그런 성도가 어디 있어요? 제가 봤을 때는 지금까지 봤는데 다 좋아 보여요. 교회에서는 다 믿음 있는 사람처럼 보이고요. 다 밑가지 역할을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정말 진짜 그리스도인들, 정말 진짜 서로 사랑하는 사람을 어떻게 찾아낼 수 있을까? 그는 교회 밖을 나간 가정의 생활, 직장의 생활, 그러니까 사회에서 생활하고 있는 모습을 그 속에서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 말씀하시는 이 서로 사랑이 가정에서도 잘 지켜지고 있는지 오늘 한번 점검해 보기를 바라요. 그래서 어, 하나님께서 창세기 일 장을 통해서 말씀해 주셨던 어, 처음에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는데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다 그러셨어요. 형상을 따라 남자만 만든 게 아니고요. 형상을 따라 여자만 만든 게 아니에요. 남자와 여자를 같이 만드시고 그 남자와 여자가 둘이 합쳐서 하나가 되고 부부가 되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하나님은 이 남자와 여자가 부부가 돼서 그 안에서 하나님의 형상이 보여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 부부의 생활 가운데 남편으로서 해야 할 역할, 아내로서 해야 할 역할을 성경은 정확하게 가르쳐주고 있고, 우리가 그런 삶을 살 때, 서로 사랑의 삶을 살 때 하나님의 형상을 보여줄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럼 한번 말씀 볼까요?
어, 창세기 이 장 십팔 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남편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너에게 여자를 줄 텐데 그 여자는 뭐예요? 돕는 배필로 주셨다라는 거예요. 남편들에게 하나님이 여자를 종으로 준 게 아니라 노예를 준 게 아니라 돕는 배필로 줬다는 것은 뭐예요? 남자에게 부족한 부분을 여자가 채워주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자 혼자로는 완성되지가 않아요. 여자가 돕는 역할을 해줌으로 인해서 하나가 된다는 거죠. 그러니 여러분, 남자들은 아내분들을 바라볼 때 그런 마음으로, 아, 내 아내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돕는 배필로 주셨구나. 내게 부족한 부분을 채워줄 수 있도록 하나님이 나에게 아내를 주셨구나. 이런 믿음으로 우리 아내를 바라봐야 된다는 거예요. 어, 우리가 사도신경을 외울 때 항상 등장하는 인물 가운데 빌라도 총독이 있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은 참 운이 없는 비참한 인생을 산 빌라도 총독이 되는 거죠. 왜냐하면 이천 년의 역사에 흐르는 동안에 그리스도인들 입에서 이 빌라도 총독의 이름은 항상 거론돼요. 뭘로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인물로요. 근데 그 인물이 되기 전에 그의 옆에 있던 아내가요, 이런 말을 해줬어요. 마태복음 이십칠 장 십구 절이에요. 총독이 재판석에 앉았을 때에 그의 아내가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저 옳은 사람에게 아무 상관도 하지 마옵소서. 오늘 꿈에 내가 그 사람으로 인하여 애를 많이 태웠나이다 하더라. 이게 무슨 말이에요? 빌라도 총독에게 예수에게 사형 선고를 내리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돕는 배필로서 빌라도 총독에게 어, 이 아내가 역할을 하려고 했는데 이 빌라도 총독이 아내의 돕는 도움을 거절한 거죠. 그러므로 인해서 이 빌라도 총독의 인생은요, 정말로 비참한 인생으로 지금까지 기독교 역사에 계속 거론되는 인물로 등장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아내들이 뭐 밥할 수도 있고 빨래할 수도 있고 아내만, 아내, 아이들만 돌보는 삶을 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삶은요, 여러분, 세상의 아내들도 다 해요. 그러면 믿음의 아내들은 뭔가 달라야 되잖아요. 무엇으로 도와야 되죠? 밥하는 걸로, 아이를 돌보는 걸로, 빨래하는 걸로 돕나요? 물론 이런 것도 좋은 일이고 훌륭한 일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믿음의 아내들은요, 하나님의 지혜로 남편을 도와주셔야 돼요. 하나님의 지혜로 남편들에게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셔야 돼요. 근데 그 뒤에 가서 한 번 더 말씀드리겠지만 남편들에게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음, 하나님께서는 남자의 갈비뼈를 취해서 여자를 만드셨다 그랬어요. 이 갈비뼈라는 것은 우리 인간의 몸 중에서 가장 소중한 뼈예요. 왜냐하면 내 생명을 지켜주는 거거든요. 이 갈비뼈 안에 뭐가 있어요? 심장이 있고 허파가 있어요. 내 생명이거든요. 그러니까 내 생명을 보호하는 이 갈비뼈를 취해서 여자를 만들었다는 건 뭐예요? 그 여자는 내 생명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편으로서 아내를 사랑하는 것은 곧 누굴 사랑하는 거예요? 나를 사랑하는 거예요. 왜요? 내 생명이니까. 그러니까 아내를 사랑하는 것은요, 내 생명을 사랑하는 거예요. 이거를 사도 바울은요, 정확하게 말씀해주고 계세요. 에베소서 오 장 이십팔 절인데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라. 그렇죠. 자기를 사랑하는 게 왜 사랑하는 거예요? 아내는 내 생명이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어, 다시 한번 남편들은 아내를 바라보실 때 이런 서로 사랑하는 사랑의 마음을, 아, 내 아내는 하나님이 나에게 부족한 부분을 돕는 배필로 주셨구나. 그리고 내 아내는 생명이구나. 내 아내를 사랑하는 것이 곧 나를 사랑하는구나. 이런 마음이 가정에서 흘러 넘쳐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점검하세요. 남편분들은 정말 내 아내를 그렇게 바라보고 그렇게 사랑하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귀한 아내로 여기고 있는지를 보셔야 돼요. 그런 사랑이 가정에서 보여야 돼요. 근데 이런 거는 교회에서 못 보거든요. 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정말로 하나님의 사랑을 잘 하고 있는지를 모른다고요. 그냥 교회에서만 보는 거니까. 자, 아내분들도 하나님께서 똑같은 말씀을 주셨어요. 아까 창세기 이 장 십팔 절의 말씀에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돕는 배필로 주셨어요. 자, 그러면 여자분들은 생각하는 게, 그럼 내가 무엇으로 돕지? 어떤 걸로 도울까? 뭐, 안, 빨래를 하고, 뭐, 밥을 하고, 아이를 돌보는 걸로 돕까? 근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거는 세상의 아내들도 하는 거예요. 세상의 아내들이 하, 하지 않는 한 가지, 그게 뭐예요? 말씀으로, 하늘의 지혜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먼저 아내분들이요, 충만하셔야 돼요. 그것을 가지고 남편을 도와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 말씀에 바로 서지 않으시면, 성경에 이 말씀에 바로 서지 않아서 실패한 여인들이 너무 많아요. 우리가 너무도 잘 아는 아브라함과 사라를 보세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주셨어요. 말씀을 주셨어요.
어떤 아들을 줄 거예요. 나이가 들었지만 내가 너를 통해서 아들을 줄 거예요. 근데 사라도 알아요. 말씀을 들었어요. 그런데 자기 삶 속에서 그 말씀이 계속 이루어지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걸 느끼니 사라는 자기 종을, 여종을 남편에게 줘요. 자기 딴에는 돕는다고 생각했죠. 근데 그 도움이 잘못된 도움이잖아요. 왜요? 하나님의 말씀을 뭐 한 거예요? 확실하게 믿고 있지 않았던 부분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와를 보세요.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은 이유가 뭐예요? 말씀을 정확히 알지를 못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은 분명히 죽는다 그랬어요. 정녕 죽는다 그랬어요. 근데 사단이 유혹하죠. 정녕 죽을까 하노라? 그게 혹한 거예요. 말씀에 바로 섰으면 하와는 넘어가지 않았어요. 물론 다른 방법으로 또 사단이 하와를 넘어뜨리려고 했겠죠. 그러나 말씀에서 봤을 때는 하와는 말씀에 넘어졌어요. 그런 여자들에게는요, 그런 마음이 있다고요. 말씀에 바로 설 수 있어요. 물론 남자들도 말씀에 바로 서야 되죠. 그러나 여자분들이 특별히 돕는 배필로서 무엇으로 남편들을 도와주셔야 되면 여자분들께서 먼저 바른 말씀에 서셔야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 왕 중에 가장 악한 왕이 있었어요. 아합 왕이 있었어요. 그 아내가 이세벨이잖아요. 나봇의 포도밭을 얻지 못해서 이 아합이 뭔가 마음 아파하고 밥도 안 먹고 있는 상황에서 이세벨이 뭐라 그래요? 당신은 왕인데 왜 그런 어처구니 없이 고민하고 계시냐? 밥을 먹어라. 내가 해결해 주겠다. 자기, 나, 자기 나름대로는 남편을 돕는다고 했어요. 어떻게 했어요? 나봇을 죽였어요. 그 결과는 뭐예요? 그 시체도, 이세벨의 시체도, 아합의 시체도 개들이 먹고 핥고 다 뜯어먹었어요. 그러니까 말씀에 바로 서지 않으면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내분들에게 남자를 돕는 배필로 주셨어요. 도우라고 주셨어요. 무엇으로 도우실래요? 여러분, 먼저 여자분들, 아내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로 서십시오. 그것으로 남편을 도와주세요. 그러니까 남편은 아내를 자기의 생명처럼 사랑함으로 인해서 받아들이고, 아내분들은 남편을 돕는 배필로 도와주는 역할로 말씀으로 도와주시고, 그렇게 남편과 여자가 하나가 돼서 그 안에서 서로 사랑의 모습을 보일 때 무엇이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이 보이는 거예요. 그 가정을 바라볼 때 하나님이 보여야 돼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고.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교회 안에서는요, 다 잘하세요. 다 잘하세요. 그런데 정말 잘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왜요? 가정생활을 잘 모르니까. 직장생활, 직장생활을 잘 모르니까. 오늘 말씀처럼 남편으로서, 아내로서, 부부가 그 가정 안에서 어떻게 서로 사랑하고 그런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형상을 보여주고 있는지 여러분 한번 점검하시고요. 다시 한번 멋있는 그런 가정생활, 믿음의 가정생활 만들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의 믿음의 가정들을 돌봐주시고 세상으로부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줄 수 있는 가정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남편으로서 내 생명을 사랑하듯 아내를 사랑하게 하여 주시고, 아내들은 또한 남편을 돕는 배필로 섬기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지혜로 잘 섬길 수 있는, 도와줄 수 있는 귀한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지혜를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인해서 하나님의 믿음의 가정들이 하나님의 형상을 보여주는 귀한 멋있는 가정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솔로몬 아시죠? 지혜왕 솔로몬. 그 지혜왕 솔로몬도 가정을 바로 세우는 것은 아내의 하나님을 경외함이라 그랬어요. 여러분 한번 보세요. 솔로몬은 그 당시에 삼권을 다 장악했던 왕이에요. 뭐 군사, 정치, 경제 다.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듯이 그 솔로몬에게는요, 일천 명이 넘는 아내들이 있었어요. 첩이 있었어요. 그 여자들 가운데 지혜로운 여자도 있었을 것이고, 뭐, 야, 정말 아름다운 여인도 있었을 것이고, 심지어는 공주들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 모든 걸 다 누렸던 이 솔로몬이 한 가정을 세울 때 몰랐겠어요? 무엇이 이 가정을 세우는지. 그러니까 솔로몬은 그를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잠언 십사 장 일 절에 지혜로운 여인은 자기 집을 세우되 미련한 여인은 자기 손으로 그것을 허느니라. 그리고 지혜로운 여인은 누구예요? 하나님을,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이 지혜로운 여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의 말씀으로 먼저 충만해진 아내분들이 남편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도와드리고 남편은 그런 아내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할 때 하나님은 그 가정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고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해주시고 그 가정이 주님의 제자가 되는 거고, 그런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형상이 보여지는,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가정생활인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그런 귀한 하나님이 주신 가정생활을 멋지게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한 주가 되시고 앞으로도 그런 삶 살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한 주도 승리하세요. 고맙습니다.